반갑습니다. 요즘 교회로 한 번씩 나가시죠? 바빠서 못 나가시나요? 네. 주말에 영광을 다녀오면서 보니까 가다 보면 넓은 평야들이 나옵니다. 김제평야가 있죠. 서해안 고속도로를 신나게 달려가다 보면. 요즘에 들판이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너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본 원에서는 이미 벼를 추수하기 시작했고요. 간혹 보이는 과수원의 사과들은 아주 빨갛게 잘 익었습니다. 금방 따서 <laughs> 먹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이처럼 가을은 우리에게 굉장히 여유로움 또 풍요로움을 공짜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가을이 참 감사합니다. 아마 TV를 보면 요즘에 좀 말할까 우울한 부분들이 계속 있습니다. 우리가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정부가 바뀌고 나면 이제 관료를 임명하는 인사청문회를 하게 되죠. 인사청문회 때만 되면 왠지 좀 시끄럽긴 하죠. 시끄러운 것은 살짝 옆으로 치워놓고 나면 이제 우리가 평소에 몰랐던 그 사람이 어떻게 그동안의 삶을 살아왔는지, 자기 삶을 관리해 왔는지 그 부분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그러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평소에는 내가 한 행동에 대한 대가가 빨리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인과를 잠깐 잊어먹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요즘에 보면 아, 인과가 저렇게 빠르고 정확하게 들어맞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한 번씩 하게 됩니다. 아마 매스컴의 발달이, 정보의 발달이, 통신의 발달이 그것을 더욱 실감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은 심은 대로 거둔다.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둔다. 콩을 심으면 콩을 거두고 팥을 심으면 팥을 거둔다. 이보다 더 확실하고 단순한 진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때로 이 단순하고 확실한 진리를 때론 부정하고 때론 거역하고 때론 모르는 체하고 살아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적 있으시죠? 제가 기숙사 옥상에 상추를 10포기, 고추를 3그루, 오이 2개를 심었습니다. 매번 출퇴근할 때 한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제 마음의 만족은 컸습니다. 그러나 막상 따먹어야 될 때, 수확할 때 되니까 조금 더 많았으면 하는 욕심이 발동합니다. 제가 조금 심었으니까 얻을 것도 조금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내가 심을 차례에 적게 심어놓고도 누군가의 수확량이 누군가 더 많은 것을 갖게 되었을 때 정작 내 스스로 짓고 노력한 것 이상으로 더 많은 것들을 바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복을 지을 때 역시 마찬가지죠. 내가 누군가에게 해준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저 사람이 나에게 무언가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가을입니다. 하나 둘 결실 열매 맺는 것들을 생각하니까 오늘 내가 무엇을 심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때론 우리 어리석은 사람들은 내 눈앞에 편리한 것, 이익되는 것, 이런 것들에 현혹돼서 진리를 떠나서 성급하게 구하려다가 구속과 불편을 자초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앞에 얘기했던 단순한 진리 앞에서 그래서 우리는 실수를 하게 되죠. 조금 더 먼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는 근시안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심고 거둘 때 생각해보면 저도 지금 당장 필요한 것, 지금 당장 어떻게 해서 먹을 것, 이런 것들에 좀 더 눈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긴 안목으로 묻어놓고 저장하고 투자하고 이런 것보다는 말이죠. 그러나 생각해보면 지금 당장 구해서 먹는 것보다 10년, 20년 저장해놓고 키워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얻으려는 그런 안목도 그러한 여유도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으로 보면 연금이나 장기저축, 국공채 이런 것들이 경제적으로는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이게 미래의 안정을, 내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미래가 든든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연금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내가 20, 30년 열심히 일하면 적어도 향후에 이 정도 여유를 가지고 그 다음 삶을, 노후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야 우리가 생각한 노년을, 노후를 좀 더 안정적으로 향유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가을을 기다리면서 봄부터 뜨거운 여름, 가을까지 노심초사하면서 땀 흘렸던 농부들의 마음도 우리와 똑같은 그런 마음이겠죠. 우리도 그런 농부들의 마음을 향유할 줄, 느낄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대종사님은 어리석은 사람은 남이 복받는 것을 보면 욕심을 내고 부러워하나 제가 복 지을 때를 당하여서는 복짓기를 게을리하고 잠을 자나니 이는 지지 아니한 농사에 수확하기를 바라는 것과 같나니라 라고 인과품 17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심고 가꾼다는 것은 하나의 불편이고 노력입니다. 거둘 생각을 했을 때는 기꺼이 그 수고를 감수해야 하는 것이죠. 그걸 거부하는 사람은 인과의 이치를 모르거나 거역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면 내게 떨어질 것이, 내가 얻을 수확물이 하나도 없겠죠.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또 다른 하나는 가만히 보면 내가 심었으니까 내가 확실히 거둬서 내 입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내가 얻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지 않으면 무언가를 잘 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걸 해서 넘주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시죠. 우리가 인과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믿고 받아들이는지 조금 생각해 보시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과품 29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영광에서 장마철에 어떤 한 농부가 그날 출장을 가는지 공무원 3명을 태워서 월천, 비가 와서 물이 불어서 냇가를 못 건너가니까 배에 태워서 냇가를 건너줬습니다. 한날 한시에 똑같은 수단으로 동시에 세 사람을 태워다 줬으니까 수고나 이런 것은 다 똑같겠죠. 농부의 공은 같습니다. 그러나 이 세 사람이 나중에 이 농부에게 월천하여 준 그 고마움을 표시하는 데는 다 달랐다고 합니다. 왜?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지위, 권리, 능력에 따라서 줄 수 있는 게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그러겠죠. 제가 하나의 사과를 세 분에게 드려도 총장님께 드리는 거와 처장님께 드리는 거와 나중에 달라질 수 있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위와 권리가 다르니까 나에게 줄 수 있는 것도 내가 받을 수 있는 것도 더 달라지죠. 사람이 똑같이 같은 분량의 복을 짓고도 그 과를 받는 데에는 각각 차등이 있다. 그것이 꼭 물질의 분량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심천에도 있고 상대처의 능력에도 있다. 그러셨습니다. 내가 어느 순간 무심으로 인을 딱 심어 놓으면, 복을 지어 놓으면 진리가 알아서 인과이치를 잘 작동을 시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 결실을 딱 가져다가 배달해주는 이치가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우선 당장 나한테 뭐가 안 돌아올 것 같다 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지어 놓으십시오. 분명히 돌아옵니다. 지금은 내가 짓고 내가 받는 인과의 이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을 돌아다 보면 농사와 그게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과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시죠.
한편으로는 열심히 우리가 짓고 또 한편으로는 받습니다. 짓고 받고 짓고 받고. 부모님이 저희를 낳아서 길러주실 때 열심히 받았죠. 받아 먹었죠. 이제 부모님이 연로하시니까 마음의 평안도 드리고 뭔가 필요한 것도 구해드리고 봉양을 하죠. 열심히 갚습니다. 또 자녀들을 생각하면 지금 열심히 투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가 조금 크면 또 우리들에게 본인의 능력만큼 받은 사랑만큼 무언가를 또 갚게 됩니다. 우리들의 인과가 어느 순간 한번 일어나고 끊기는 게 아니라 동시에 심고 받고 심고 받고 심고 거두고 동시에 동작하고 있습니다. 때론 눈앞에 나타나는 결과가 어떤 것은 바로 나타나기도 하고 어떤 것은 조금 시간의 시차를 두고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분명 안 나타나는 것은 아니니까 씨 뿌리고 거두는 일을 계속해서 하고 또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전생일을 알려거든 금생에 받는 바가 그것이요, 내생의 일을 알려거든 금생에 짓는 바가 그것이다. 네가 이 생에 많이 잘 지어놨으면 내 생에 잘 받아먹을 것이고, 이 생에 내가 조금 못 받고 어려운 것은 전생에 내가 조금 덜 짓고 못 지어서 그렇다. 그건 그렇고 우리는 또 현실에서 살아갑니다. 우리 교도님들은 무엇을 얻고 싶으신가요? 행복? 행복 아닐까요? 저도 행복하고 싶어요. 그런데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각자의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저는 할 일이 있는 사람이다. 불러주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다. 이런 답을 찾아보았습니다. 내가 오늘 해야 할 일이 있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것은 왜일까요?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을 때 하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 할 수 있을 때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그게 인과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데 내가 그 일에 필요한 자격과 능력을 갖추어 놓으면 내가 할 일이 생깁니다. 내 자격과 능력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저를 불러주더라고요.
제가 경운기를 운전할 줄 아니까 일을 할 때 찾아요. 트랙터를 운전할 줄 아니까 밭을 갈 때 와서 로타리를 쳐달라 불러요. 그러면 관계가 맺어지고 깊어지고 커지죠. 그런데 내가 할 아무 일이 없다라는 것은 지난날에 내가 그만큼 게으름을 피우고 살았다는 증거겠죠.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불러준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과 척을 지지 않고 살았다. 그 사람에게 조그만 도움과 위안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 잘 살아왔다는 것이죠. 그 정도의 인정을 받고 내가 할 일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잘 살아왔고 행복한 사람이다. 아마 조금씩 연세가 드시는 분들은 조금 더 공감 지수가 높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간혹 생각합니다. 일체 생명을 위해서 내 삶을 살겠다고 출가를 했지만 제 마음 한편에서도 편안하고 안락한 것을 추구하는 마음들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납니다. 그럴 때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마음을 돌이켜 반성하고 또 공부를 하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공짜는 없다. 내가 과거에 짓고 받고 내가 지어야 미래에 받는다 라는 이치를 분명히 믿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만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항상 내가 지어야 받는 것만은 아니다. 변화하는 형태도 있다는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 다른 사람이 심었지만 내가 거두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또 한 사람이 심었는데 많은 사람이 그걸 거두며 행복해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이 편리함, 풍요로움, 행복 이런 것들을 누가 지었을까요? 여러분 스스로가 다 지어서 지금의 편리함과 풍요로움, 행복이 여러분께 찾아왔을까요? 저를 생각해 보니까 제가 지은 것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저한테 와 있는 것을 느끼곤 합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들이 저 진안 마령 시골에서 어렵게 어렵게 저를 키워서 보살피고 가르쳐 주셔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원불교 교단으로 말하면 초창기의 선지님들이 영광에서부터 출발해서 익산에 터를 잡고 먹고 살고 공부하기 위해서 옆밥으로 끼니를 때우고 저 만성리 평야에 가서 일을 하고 세를 얻어서 농지를 빌려서 생산물을 얻고 그걸로 공부하고 먹고 이 교단을 이끌어 오셨던 역사를 기억합니다. 우리 원광보건대학교는 어떻습니까? 학교 역사에서 처음부터 지금의 재정 시설 상태가 만들어지진 않았죠. 오늘날 지금의 상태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애썼던 선배들의 그 노고와 피땀 흘린 열정이 지금의 저희가 앉아있고 일하는 편안하고 안정적인 터전을 만들어 주셨다. 어찌 이 모든 것들이 다 내가 심어서 내가 노력해서 나의 능력으로 얻은 것들인가? 그렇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대종사님은 또한 혼자서 자수자각하셨습니다. 온갖 고행과 난행을 스스로 하시면서 이론의 진리를 대각하시고 우리에게 원불교라는 교문을 열어서 새로운 삶의 등불을 밝혀주셨죠. 당신이 혼자 당신의 법종자를 뿌렸지만 그게 당신이 잘 먹고 잘 살려고 한 것이 아니잖아요. 당신이 혼자서 열심히 뿌린 그 법종자의 씨앗이 우리 일체 생명들의 가슴 속에서 살아나고, 그래서 일체 생명이 법신불 사님의 품 안에서 느끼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죠. 봄에 아버지가 혼자 농사를 지었지만 그 수확물은 온 가족이 다 먹고 살고 하는 것처럼 누군가 한 사람의 노력이 많은 사람들을 풍요롭게 살릴 수 있음을 알았으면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수확하는 사람의 그 마음, 기쁨에는 저한테, 나에게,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법신불 사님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고, 우리들 스스로도 나보다는 내 후손에게, 내 이웃에게 무언가를 남겨줄 수 있는 그 무엇을 심고 가꿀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그 큰 마음을 품어야 되겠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나 한 사람의 노력이 수많은 사람에게 풍성한 수확과 풍요로움을, 기쁨을 느끼게 할 수 있고, 그런 것을 받아들이면서 내 마음을 키우고 노력할 수 있어야 우리가 이 가을에 마주하는 저 황금 들판에서, 저 과수원의 빨간 사과에서 우리의 마음도 한결 여유로워지고 한결 풍요로워질 수 있겠다 싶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의 가정에도 법신불 사님 은혜가 항상 함께하여서 저 가을 들판처럼 풍요롭고 넉넉함으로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리면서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합장하시고 설명기도 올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이제껏 살아오면서 제게 주어지고 제가 누리고 사는 것들을 모두 다 제가 땀 흘려 노력해서 얻은 결과물로 당연하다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니 인과의 이치 속에서 부모님을 통해, 형제 자매를 통해 산원공성의 동포님들과 법신불 사님의 서로 돕고 보살펴 주시는 은혜 속에서 원인 결과 끊임없이 내가 지은 대로 받게 되는 인과의 이치, 그 결과임을 알았습니다. 들판의 농부가 땀 흘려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고 공장의 점원이 열심히 생산한 것을 편리하게 우리가 사용하며 제 삶을 살아가고 있고, 대종사님의 자수성각이 우리들 많은 중생의 어두운 삶에 환한 등불을 밝혀주셨음을 새삼 느끼게 되오니 그 은혜가 더 크고 감사함을 느낍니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 역시 지은 대로 받게 되는 인과의 이치를 알고 믿으며 보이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은혜와 복전을 심고 가꾸어 함께 사는 우리 공동체 원광보건대학교가 한층 은혜롭고 행복한 도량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 올리옵나니 저희들의 간절한 바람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